안녕하십니까. 평택 고덕 신도시에 위치한 안성진 공인중개사무소의 안성진입니다. 오늘은 평택 고덕신도시 이주자택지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이 단계 토지 사용 시기가 도래됐는데요. 그 개수는 삼백삼십 개 정도가 되겠고, 토지의 크기는 육십삼, 사평부터 시작해서 팔십오 평 이렇게 사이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주자 택지를 잘 아시겠지만 이주자 택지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주자 택지는 산업단지 개발 촉진법에 의해서 수용되는 원주민들에게 보상 차원에서 분양을 하는 토지인데요. 그런 성격 때문에 장점들이 많이 혼재되어 있는 그런 이상적인 토지라고 하겠습니다. 우선은 구도심권에서 아니면 농촌에서 살던 분들이 신도시에서 살고 싶은 그런 기대가 충족되는 토지이고요. 두 번째로는 토지 조성 원가의 약 팔십 퍼센트로 분양을 하다 보니 토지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피수용민들에게 제공되는 토지라고 하겠습니다. 또 일 층에 상가를 주기 때문에 상가에서 발생되는 임대소득, 또 일 층 상가의 가격, 가격으로 보면 일 층에서 약 사십 평에서 오십 평 사이에 상가가 확보되는데 상당하게 큰 재산으로 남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평택 고덕 신도시 이주자택지 제이 단계에 대해서 특징을 말씀드리자면은 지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함박산 중앙공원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빨간색 선으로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파란색 선은 일 단계고요. 빨간색 선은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의 특징은 무엇보다도 평택시가 이전에 들어오는 행정타운이 자리하고 있고, 또 우측으로는 중심 상업지역이 상당히 큰 규모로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 앞에는 주상복합 건물이 두 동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이주자 택지를 끼고 있는 여러 아파트들과 또 단독주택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흔히들 평택 고덕 신도시를 항아리 상권으로 칭하는데, 항아리 상권 중에서도 가장 중심 지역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이 단계는 여러 사람들이 일 단계나 삼 단계보다 더 높게 가격을 평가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평택 고덕 신도시에서는 어, 이주자 택지가 어떻게 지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어, 개성 있는 여러 건물도 있지만은 아, 보편적으로는 일 층에 상가, 아, 이 층에 투룸 두 개, 삼 층도 투룸 두 개, 사 층은 주인실 이렇게 에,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이런 모습으로 지어지게 되고, 또 사 층이다 보니 엘리베이터가 설, 설치가 되, 모두 됩니다. 수치로, 어, 이주자 택지에 관련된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팔십 퍼센트, 층수는 사 층, 토지 분양가는 평당 사백삼만 원인데 에, 평수를 고려할 때는 약 삼억 전후가 되겠습니다. 아, 프리미엄은 삼억에서 칠억 정도 형성되어 있는데 입지에 따라서, 어, 분포되어 있습니다. 건축비는 팔억에서 구억 정도. 어, 그래서 투자 총액은 작게는 십사억, 많게는 십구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 토지를 분양받게 되면 대출이 발생하게 되는데, 에, 분양받은 상태에서의 대출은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가 대출이 되고, 어, 일 년 후에, 에, 등기가 완료됐을 때는 육억까지 대출이 됩니다. 에, 건축비 대출도 별도로 있는데, 에, 기성고에 따라서 사억에서 오억 정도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보증금 총액, 건물이 완공되면, 에, 중 일 층 상가와 이 층에서 사 층까지 주택에서, 어, 세를 놨을 때 보증금이 발생되는데, 일 층의 상가는 이 월세를 배제한 채 보증금이 이제 일반적으로 받는 보증금과 또 이 층과 사 층은 전부 전세를 놨을 때 그 보증금 총액이 약 팔억 오천 정도가 된다는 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된 투자 총액은 십사억에서 십구억 정도가 되는데, 성과 총액, 건물이 준공돼서 발생된 대출과 보증금의 총액은 이와 근사한, 그보다 약간 더 높은 십오억에서 십구억 오천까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주자 택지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인풋과 아웃풋가 이렇게 동시에 이루어지다 보면은, 에, 결국에는 이 성과 총액으로 다시 또 이주자 택지를 사게 되는 사람도, 어, 비일비재합니다. 일 층 월 임대료는, 에, 입지에 따라서는 뭐 삼백에서 오백 정도 받고 있습니다. 어, 현재 시세로서는요. 어, 그래서 지금 일부는 아주 좀, 음, 좀 입지에서 좀 벗어난 지역은 빈 상가도 덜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런 수익률로, 어, 주택은 전세, 일 층 월세를 계산했을 때는 연수익률 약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 반도체가 지금 공격적으로 증설을 하고 있고, 또 아파트 입주가 늘어나면서 인구가 늘어나기 때문에 에, 앞으로 어, 월 임대료나 연 수익률은 어, 좀 더 코로나가 안정이 되면은 더 높아질 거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주자 택지가 이게 지어져서 준공이 되면은 상가주택으로 어, 개칭이 되는데, 에, 그때 지금 가격을, 매매되는 가격을 우리가 통매라고 부릅니다. 어, 지금 통매 가격은 고덕 신도시에서 어, 십구억에서 이십오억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아주 월세가 높고, 어, 입지가 좋아서 이십오억을 상회하는 건물도 어, 어, 소수는 있습니다. 아, 오늘은 평택 고덕신도시 이주자 택지를 개략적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물건을 가지고 입지 분석과 가격 분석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